제 별로 목소리가 안 들릴 것 같긴 하거든요. 사실 제 귀가 안 들려서 말이 잘 들어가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점점 가까워져요, 여러분들과. 괜찮으신가요? 제가 점점 다가가도. 저는 지금 발리에 가는 비행기 아니고요. 발리를 처음 가보기 때문에 굉장히 설레고 기대되고 영상이나 사진으로만 봤던 발리를 이렇게 직접 본다니 감회가 새롭고 그렇습니다. 제가 비행기에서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것저것 담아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잘 담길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맷을 장착을 했고 밥을 주시는 줄 알았는데 밥을 안 주시더라고요, 아직. 네, 여러분, 저는 발리에 잘 도착을 했고요. 지금 숙소에 이렇게 잘 도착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공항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신 줄 정말 몰랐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감사했고 신기했고 꽤나 늦은 시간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인사해주셔서 정말 정말 많이 지친 피로가 싹 날아가는 그런 기분이었고요. 그리고 굉장히 엄청난 환영을 받은 기분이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를 보러 와주신, 인사, 인사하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이것이. 아, 여기 또 이제 숙소에서 저에게 <gasps> welcome 선물을 주셨어요, 저에게. 뭘 주셨냐면 짜잔! 여러분, 저예요. 저라고요! 야호! 대박이죠? 이렇게 저를, 제 사진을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미국 갔었을 때다. 핑크핑크. 마지막으로 환영합니다. 이렇게 한국어로 또 친히. 정말 감사합니다. 엄청나게 환영을 많이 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진짜 정말 많이 감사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감사해요. 시간도 늦고 비행시간도 짧은 시간은 아니다 보니까 피곤하고 좀 졸립고 이런 <laughs> 상태였었는데 발리의 에너지를 받고 굉장히 좀 헉! 감사하다 이런, 이런 상태입니다. 내일의 일정을 위해서 빠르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일어나서 만나요. 안녕! 아, 네, 완전 기절했고 아, 사실 아침도 안 먹고 계속 잤어요. <laughs> 아침 점심 안 먹고 지금까지 계속 자고 근데 너무 완전 꿀잠 자고 꿈 하나도 안 꾸고 정말 푹 자고 지금 일어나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제 오오티디 오늘 좀 상큼한 여름 휴양지? 상큼한 과일 같은 여름 휴양지랄까요? 진짜 예쁘다. 바닷가도 있구나. 아, 진짜요?
Here, 여기는 drinks 메뉴고.
진짜 신경 안 쓰고 있어요. <laughs>
일단은
너무 오디오 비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감을 느껴요. 그래서 그 비행기에서도 말 진짜 많이 했잖아요. 커피 칵테일이래요. 커피 칵테일 너무 신기하다. 에스프레소 마티니. 저는 완전 얼죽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항상 제가 시킨 바닐라 아이스크림. 음!
진짜 맛있다. 음! 올해 들어서, 요 근래에 들어서 좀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원래는 어렸을 때부터 해외를 많이 안 다녔다 보니까 여행의 묘미도 몰랐고 여행이 왜 좋은 거지? 라는 생각이 있었었어요. 뭔가 짐 싸는 것도 귀찮고 <laughs> 집이 아닌 공간을 가야 되는 거니까 별로 그렇게 안 좋아했는데 좋은 것 같네요. <laughs> 좋아요. 사실 좋아요. 여행 좋은 것 같아요. 요 근래에 그냥 저, 제가 그냥 계속 생각나는 음식인데 치킨? 이유는 몰라요. 어, 갑자기 요즘 계속 제 머릿속에 계속 떠올라서 닭강정이나 아니면 치킨류? 치킨 어떠세요, 여러분들? 아, 전 사실 완전 양념파인데 후라이드가 또 없는 건 싫어요. 그래서 제 눈앞에 있어야 되는데 후라이드에 손이 잘 안 가는 그런 타입이어서 결국은 항상 반반을 시켜서 후라이드를 양념 소스에 찍어 먹어요. <laughs> 이상하죠? 여튼 근데 그렇게 먹어요. 아, 브이로그를 진짜 많이 보는데 다들 무슨 말을 하시지? 일상, 오늘, 뭐 브이로그?
뭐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해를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 아. 밖이 너무 예쁘더라. 아니면 뭘 봤는데 뭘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 그런 뭐 티엠아이 같은 느낌?
그, 그냥 일상, 일상, 일상.
네네네.
음, 열두 시간 잔 것 같아요. 무슨 저는 누가 저한테 이렇게 마취총 쏜 줄 알았어요. 눈이 안 떠지는 거예요, 계속. 아이스크림 찾기. 엄마가 알면 뒤집어질 만한. 고기 냄새 나는 것 같아요. 내가 배고파서 그런가? 길바닥에서 득템했어요. 아니, 바닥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워봤는데 어, 냄새 진짜 좋아. 냄새 진짜 좋아요. 인플루언서의 삶이란 <laughs> 어렵구만. 운동하는 것도 있네요. <laughs> 제가 어 가면 있을, 헬스장 있을 거니까 챙겨야지 해놓고서 안 챙겨가지고 사람 아무도 없어, 사람 아무도 없어. 다 나랑 같은 생각이었고. <laughs> 아니 그, 그 딱 풀숲에 딱 앉아있는데 이게 풀숲 냄새인지 고기 냄새인지 사실 맞아요. 두 개 헷갈릴 만한 건 아닌데 어, 너무 고기 냄새가 나가지고 뭐지? 고기 냄새가 나지? 풀숲에서 했는데 결혼식이 있었네요. 축하드립니다. 고기 냄새를 <laughs> 맡았기 때문에 네, 거의 답정너야 이제. <laughs> 치킨과 고기는 <laughs> 내가 먹어야 돼 이제 이 정도면.
알로 개싫어요. 아빠.
이렇게 이렇게 딱.
숙제가 많아요. 네. <laughs> 숙제, 숙제. 네. 한식 좋아하고 찌개, 국 이런 거 엄청 좋아하고. 한국인이네, 한국인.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음, 양념 돼 있는 것도 있고. 이거 저랑 같이.
너무 배고팠어가지고.
아,
많이 드세요. 진짜 많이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뿅! 오늘, 오늘은 화보를 찍는 날입니다. 너무 가까운 거야? 찍으러 가보시죠.
이따 봐요.
안녕.